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. 직각이에요. 직각을 요만큼 x-20도, 요만큼 x라고 할 때, 자, 그럼 두 각을 더한 게 x-20도와 x를 더한 게 직각 90도가 되겠죠? 그럼 2x는 이항하면 110도가 되고요. 따라서 각 x는 55도이다. 자, 평각이라는 것은요, 180도, 즉 평평한 각, 이만큼 전체를 평각이라고 해요. 그래서 평각은 90도의 2배예요. 자, 그럼 여기가 90도니까 50도와 x를 더한 게 몇 도가 돼야 된다? 90도가 되어야 한다. 따라서 각 x는 40도가 돼요. 평각 180도, 평각 180도에서 50도, 90도 빼서 40도 나올 수도 있어요. 자, 얘랑 얘랑 각의 크기 같아. 여기를 A라고 놓으면 여기도 A가 되겠죠. 그 다음 여기 크기가 같으니까 B로 놓으면 B가 돼요. 자, 2A 더하기 2B는 A 두 개, B 두 개 더하니까 평각 180도가 돼요. 자, 그럼 A 하나, B 하나를 더하면 절반이니까 90도가 되겠죠. 자, 각 COE를 볼게요. 각 COE면 요만큼이에요. A 하나, B 하나죠? 따라서 몇 도가 된다? 90도가 된다. 자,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각, 요 각을 우리가 맞꼭지각이라고 해요. 꼭지를 맞대고 있다. 맞꼭지각. 자, 그럼 이 맞꼭지각은 서로 크기가 어떻다? 같다. 70도 마이너스 x와 4x 마이너스 30도는 같아요. 자, x 이항하면 5x는 100도가 되고요. 따라서 각 x는 20도가 돼요. 근데 우리가 실수하지 말아야 되는 게 구하고자 한 건 x가 아니고 각 AOC예요. AOC면은 요거 70도 마이너스 x죠. 그래서 70도 마이너스 20도를 하니까 우리가 원하는 각 AOC의 크기는 50도가 됩니다. 자, 요거 x까지 구하면 안 돼요. 내가 구하고자 한 게 뭔지 꼭 확인해야 해요. 자, 맞꼭지각의 크기가 같다고 했기 때문에 요 45도는 이쪽 45도와 같죠. 자, 그러면 이쪽으로 맞꼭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평각 180도가 돼요. 자, x 마이너스 10도와 45도와 3x 마이너스 15도를 다 더하면 평각 180도가 된다. X가 4개 있고요. 자, 45에서 25를 빼면 20도가 남죠? 4x 더하기 20도는 180도이다. 자, 그럼 4x는 160도가 되고 따라서 각 x는 40도가 되겠네요. 자, 직선 AB와 CD가 서로 뭐다? 수직이다. 자, 수직이니까 AB와 CD는 자, 수직 기호죠. 그러면은 수직으로 만나니까 AHC가 90도가 되어야 하고요. 이 CD를 AB에 대한 수선이라고 한다. 자, 점 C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. 수선의 발이라는 건 수직으로 만나는 점을 말하는 거죠. 점 H이다. 자, 그럼 A에서 CD 사이의 거리는 이 A에서 수선의 발까지니까 선분 AC가 아니고 선분 AH의 길이가 되겠네요.